지난 주말 사이 우리 지역 사건 사고 구조 활동 소식입니다. 인천소방본부 이경철 조정관 연결해 보겠습니다. 이경철 조정관 나와 계신가요?
네, 안녕하세요. 인천소방본부 이경철 조정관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지난 주말 사이 어떤 사고들이 있었나요?
네, 먼저 화재 사고 소식입니다. 토요일 새벽 한 시 오십사 분경 서구 금곡동에 있는 한 폐기물 처리 업체에서 불이 났습니다. 이 불은 폐기물 보관 장소인 천막동에서 불이 시작되었으며 공장 일부와 적체된 폐기물 등이 불에 타면서 사백팔십만 원의 재산피해를 내고 일곱 시간 만에 진화되었습니다. 또한 오후 두 시 사십오 분경에는 계양구 작전동에 있는 구 층짜리 오피스텔 육 층에서 불이 났습니다. 이 불은 사무실 내부에서 기계적 요인으로 불이 시작되었으며 천장 일부와 집기류 등이 불에 타면서 삼백만 원의 재산피해를 내고 칠 분 만에 진화되었습니다. 또한 어제 오전 열한 시 십칠 분경에는 서구 당하동에 있는 한 빌라 이 층에서 불이 났습니다. 이 불은 주택 내에서 화기 취급 부주의로 불이 시작되었으며 빌라 일부와 집기류 등이 불에 타면서 백이십사만 원의 재산 피해를 내고 십 분 만에 진화되었습니다. 또한 오후 세 시 오십육 분경에는 연수구 송도동에 있는 한 컨테이너 터미널에서 불이 났습니다. 이 불은 부두나 컨테이너 적치장 안에서 빈 컨테이너를 옮기는 리치 스태커 엔진룸에서 엔진이 과열되면서 불이 시작되었으며 리치 스태커 일 기가 완전히 불에 타면서 일억 이천만 원의 재산피해를 내고 이십삼 분 만에 진화되었습니다. 다음은 구조구급 활동 소식입니다. 토요일 오후 두 시 사십삼 분경 서구 경서동에 있는 한 프레스 공장에서 작업을 하던 오십 대 여성이 손가락이 절단되는 사고가 발생하였습니다. 이에 출동한 서부소방서 일일구 구급대에 의해 응급처치 후 병원으로 이송되었습니다. 또한 일요일인 어제 오전 열 시 삼십사 분경에는 계양구 작전동에 있는 나들목 사거리 인근 도로상에서 교통사고가 발생하였습니다. 이 사고는 승용차와 승용차 등이 추돌하는 사중 추돌 교통사고가 발생하였는데요. 승용차 운전자 등 다섯 명이 부상을 입고 출동한 계양소방서 일일구 구급대에 의해 응급처치 후 병원으로 이송되었습니다. 최근 들어 전국에서 사소한 부주의로 인한 대형 화재들이 발생해 많은 인명피해와 재산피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사소한 부주의가 걷잡을 수 없는 대형 화재로 진행되어 돌이킬 수 없는 엄청난 피해로 이어지고 있는데요. 이러한 대형 화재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가장 좋은 방법은 화재가 발생하지 않게 사전에 꼼꼼히 점검하고 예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상 인천소방본부에서 전해드렸습니다.